명지병원이 디맷 비상대응 매뉴얼 일체를 위반하여 신현영 의원과 함께 심각 단계의 재난 현장에 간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신현영 의원의 경악할 닥터카 갑질 전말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재난응급의료 비상대응 매뉴얼에 따르면 이태원 헬로윈 참사는 가장 높은 심각 레드 단계이고 명지병원은 권역 디맷이고 긴급 자동차로 팀당 의사 일 인, 간호사 응급구조사 이 인, 행정요원 일 인 등 사 인 또는 삼 인으로 인원 구성하고 출동 요청 후 최대한 신속하게 십 분 이내 출동해야 합니다. 그런데 명지병원 디맷 현장 의료팀 활동 보고서에 따르면 긴급 자동차를 사용하지 않았고 출동 요청은 영 시 사십 분에 받았는데 영 시 오십 분에, 오십일 분에 출동하여 한 시 사십오 분에 도착한 것으로 최대한 신속한 것과 상관없이 신의원을 태우기 위해 격려하느라 출동 요청받은 후 한 시간 오 분 만에 출동 후 오십사 분 만에 각 도착하였고 도착 후 부족한 물품 지원에 특별한 한 일이 없고 대기하다가 사십 분 만에 철수한 것이 활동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신의원은 이미 알려졌다시피 십오 분 만에 철수한 것입니다. 게다가 명지병원 출동자 명단에는 삼 명만 기재되었고 신의원과 남편으로 추정되는 외부인 이병은, 이 명은 보고서에 기재되지도 않았습니다. 보건복지부 재난응급의료 비상대응 매뉴얼에 따르면 명지병원 닥터카인 권역 디맷 차량은 원내 근무 중인 인력으로 구성해야 하므로 신의원 부부는 탑승 자격조차 없습니다. 신의원 부부가 권역 디맷 차량에 탑승한 것 자체가 비상대응 매뉴얼 위반이고 갑질입니다. 명지병원 권역 디맷팀은 명지병원의 인력으로만 구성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명지병원 닥터카가 목표 장소인 이태원으로 곧바로 가는 길인 강변북로가 아니라 신의원 부부를 태우기 위해 신의원 자택 앞을 우회해서 현장 도착이 이삼십 분 늦어진 것은 심각한 비상대응 매뉴얼 위반입니다. 신의원 부부는 명지병원 권역팀의 차량을 자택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인 이, 이대역 오 번 출구에서 탑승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집 앞에서 탄 것입니다. 중간 지점에서 탔다는 신의원 말은 거짓인 겁니다.
이태원 헬로윈 참사 현장에 신현영 의원 인증샷에서 신 의원이 재난의료팀 출입증을 목에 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디맷 자격이 없는 사람이 타인의 재난의료팀 출입증을 착용하고 도용한 것입니다. 경기도에서 출동한 다른 닥터카들과는 달리 신 의원 부부가 탑승한 명지병원 닥터카만 구급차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권역 디맷 이동 방식은 긴급 자동차를 이용해서 출동해야 하는 비상대응 매뉴얼을 위반한 것입니다. 다른 경기도 닥터카들은 비상대응 매뉴얼대로 사 인으로 구성해서 출동했습니다. 명지병원만 의사, 간호사, 응급구조사 등 삼 명의 신의원 부부 이 명이 타고 갔다고 합니다. 행정요원 합류가 어려우면 나머지 세 명으로만 팀 구성이, 팀 구성이 가능하나 사실상 일반인인 신의원 부부 이 명을 태울 수 없는데 태운 것이고, 또 하나는 이러한 사실을 출동 보고서에 기재하지 않았습니다. 신의원 부부의 탑승 공간 마련을 위해 병원이 매뉴얼을 위반해 업무용 승합차를 타고 갔다는 의혹 제기는 정당합니다. 국회의원이 위력 행사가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이를 허락한 명지병원 측도 모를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명지병원에 대한 조사, 수사가 필요합니다. 신 의원은 보건복지부 차관이 자리를 양보하여 내린 장관 관용차를 타고 국립중앙의료원에 가서 십 분간 머물며 상황 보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총각을 다투는 상황에서 상황 보고를 받을 자격 없는 사람이 보고를 받는 갑질을 한 것입니다. 신 의원은 다시 이태원 헬로윈 참사 현장으로 이동할 때는 국립중앙의료원 직원의 차량을 타고 갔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신 의원이 닥터카 갑질한 날의 하루 행적은 그 자체가 정치적 이용 목적의 사회적 참사입니다. 명지병원이 디맷 비상대응 매뉴얼 일체를 위반하여 신현영 의원과 함께 심각 레드 단계의 재난 현장에 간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신현영 의원과 명지병원이 이태원 헬로윈 참사 국정조사 증인으로 채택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상입니다.